오백팔십칠 번 x가 삼보다 클 때 곡선 y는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직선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k보다 항상 위에 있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은? 자, 얘가 얘보다 항상 위에 있다고 했죠. 그러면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k보다 크다 정리해주면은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다. 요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x축과 위치를 비교해보자. 그럼 얘를 에프엑스로 둔다면 미분해보면 에프프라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근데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일, 즉 실근을 가지지 않죠. 요렇게 뜬 그래프 개형이 그려집니다. 일 콤마 일을 꼭지점으로 하는 에프프라임엑스가. 즉 플러스에서 플러스만 존재한다. 개형이 에프엑스의 개형이 계속 증가하는 요런 형태가 그려진다라는 건데 여기 어딘가에 어쨌든 삼이 있겠죠. 자, 삼보다 클 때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럼 삼일 때 딱 x축과 만난다면, 즉 삼 콤마 영 여기라면 삼보다 큰 애들은 자동 x축보다 위에 있게 되겠죠. 그러면 에프 삼이 영과 같아도 되고 아니면은 x축이 여기 있어도 어차피 삼보다 큰 애들은 위니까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겠죠. 에프 삼이 아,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요렇게 정리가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. x축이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아래에 있어도 된다라는 뜻이죠. 여기 있다면 뭐 이 지점에서 딱 영이랑 만나기 때문에 삼일 때도 x축보다 위에 있고, 그럼 삼보다 큰 애들은 자동 x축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, 자, 그럼 에프 삼이 영 이상이다 정리해주면은 삼 집어넣어주자. 이 에프엑스식에다가. 그럼 삼분의 일 곱하기 삼의 세제곱 이십칠 마이너스 구 플러스 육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. 얘는 일단 구일 거고 얘랑 없어지겠죠. 육 마이너스 k가 영 이상이면 된다. k 값은 육 이하면 된다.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실수 k 최대값 육이 되겠죠. 정답은 삼 번입니다.